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성경에 등장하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원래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족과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먼 나라에서 이주해온 이주민의 안사람 시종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안주인이 그 여종을 자신의 남편에게 첩으로 주어서 아들을 낳았기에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 여종의 이름은 하갈이었고 안주인인 사래의 학대를 피해 임신한 몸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비록 첩이었지만 남편인 아브라함도 자신을 보호해주지 않았기에 무거운 임산부인 하갈은 이제 광야에서 목마르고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하갈을 살펴주신 분은 그의 남편인 아브라함도 그의 주인인 사래도 아닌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때 하갈이 고백하여 이르기를 창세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갈은 하나님을 두 번이나 반복하여 자신을 살피시는 분이시라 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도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된 모든 성도를 살피시며 보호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살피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덧입은 모든 성도 역시 하나님을 닮아 살피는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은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자신이 섬기우는 교회를 살피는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을 살피며 지키는 단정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교회 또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모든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도는 오늘 본문인 학개서 일 장 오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명명하신 같이 우리의 말과 행동을 성찰하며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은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형편을 살펴 보호하여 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모든 성도는 교회와 가정의 마음을 두고 살피며 돌보는 성실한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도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살피며 지은 죄를 회개하고 잘못을 고침으로 심판하실 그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을 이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사람과 또 가족마저도 외면하였던 하갈을 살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지키셨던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하늘애교회 성도들, 가정을 지키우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지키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서 욕망을 향하여 나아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가정에 마음을 두게 하여 주시고 교회에 마음을 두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날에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살피게 하여 주셔서 거룩한 행실을 덧입게 하여 주시고 또 경건으로 살아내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